비눗방울 주사위 전설입니다.
까지 와.
얘를 뭐 어떻게 쓰면 좀 좋을까? 크리티컬 확률이 내장돼 있단 말이야. 어차피 신낭은 확률, 아 잠깐만, 어? 이거 혹시? 태극 보랏빛에다가 비눗방울을 한번. 물론 신나 크리 확률 버프가 굉장히 높죠. 높아서 그거랑 비교할 거는 아니지만 크리티컬이 얘네들이 full up하면 22%예요. 22%. 22%까지 올라가는데 이게 극의 조화까지 된다고 했을 때 엄청 잘 터져요. 안 터지는 수준이 아니거든요. 이거 굉장히 좋지 않을까 지금. 어머나, 왜 이렇게 귀엽니? 허여운데? <laughs> 버블 버블 팝 팝. 양분으로 내가 올리게 되면 버블은 없어질 거고, 그지? 맞지? 그럼 얘 올릴 거 다 올려놓고 버블을 씌우는 게 맞는 거다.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설레 설레. 자, 가자잉. 팡! 오, 오, 쉣, 오, 쉣. 그게 좋아, 태극이. 뭔가 씌워져 있는 게 너무 신기해. 오! 육성짜리를 맹글어야 한다. 어차피 얘네들도 합쳐야 되니까. 뿅! 오, 야, 생각보다 잘 씌워져. 잠시 후 삼성짜리를 또 한번 갈 수는 있다잉. 아니다. 비눗방울 때문에 못 보고 있었구나. 어? 이걸 왜 감? 이걸 이긴다고? 이래도 로얄은 못 이길 듯. 그러니까 로얄은 못 이길 것 같긴 해. 한번 해보자. 로얄 들어와봐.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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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느낌만 보려고 하는 거임. 아이고 아이고 지랄. 시간이랑 회복 한 번만 들고 와줘. 여기 버블 하나 씌워지면 다음 기사 맞자 그냥. 아, 미친 짓인가? <laughs> 야, 이거 맞는다. 어! <laughs> 이거지! 이걸 노렸어! 지금이야! 후야! 후와! 후와! <laughs> 이거지! 이거지! 아! 잠깐만. 근데 우리는 버블을 씌우지 않으면 죽어.
우리는 버블이 없다면 죽을 거야. <laughs> 야, 개잘 됐는데? 이거 진짜 시간 유지만 해봐. 아니야, 이거 날릴 필요 없어. 시간만 있으면 돼. 그럼 날릴 필요 없어. 7성짜리. 야, 개잘 됐다 이거. 야, 유튜브가 5성짜리 성장 복사해. 성장, 성장. 야, 이거 레알 유지만 해봐. 7성짜리 활성화되고 있는 자리 둘 다 지금 버블에다가 얘네들 지금 크리거든? 시간 유지만 해봐. 2성짜리 복사해. 이거 80 가잖아? 너 기프트 카드. 아니야, 80 가면 치킨. 75까지 가면은 기프트 카드. 75까지만이라도 가봐. 갈 수 있어. 이거 어려운 거 아니야. 유지만 해봐. 잘해봐. 회복까지 있어 너. 플러스 유튜브 각.
그림의 마, 술, 타.
<laughs> 야, 이거 레알 미쳤거든? 야, 이거 진짜 이거 와, 씨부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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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발. 4성짜리 성장이 뜨면은 3성짜리 시간 합쳐야 된다. 알았지? 시간만 합쳐야 돼. 안 떴어. 그럼 됐어. 넘어가. 넘어가고.
No! God, please, no! No!
야! 아이씨. 고생했어. 아휴, 인생. 아, 아쉽다. 아이, 레전드인데. 콤보랑 쓸라면 이거 말고는 답이 없다. 이거 말고는 답이 없어. 이러면 라인 민다. 어쨌거나 얘 하나는 그래도 앞쪽 타격도 저 능력이 있어서. 아니, 태극도 못 쓰는 게, 태극은 생각해봐. 그거는 공격형 없이 생태극 쓸 바에는 그냥 저 태양 쓰는 게 훨씬 이득이라 그것도 사용이 안 돼요. 버블의 단점. 예뻐서 부수기가 싫다고? 근데 터지는 소리가 더 좋지 않음? 버블 터지는 소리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순삭은 안 나오나? 아우! 아, 이거 보면은 그래도 크리 확률이 어느 정도는 있으니까 방금 거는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 소환이 없어서 초반에는 확실히 밀려요. 근데 그 후반 가면은 소환이 뭐, 와, 이것도 순삭을 하네? 그 후반 가면 소환이 오히려 안 좋거든. 후반에서는. SP는 많은데 소환 때문에 소환이 뱉어내는 게 너무 커가지고 공간이 없고.
그 후반 생각하면은 얘가 더 나아. 해킹은 맞으면 안돼. 이게 나중에 한 30나 이렇게 가잖아? 나중에 후반에 보스 스킬을 계속 맞아야 하는 그것까지 올라가면은 어쨌거나 이 버블들 때문에 해킹 맞을 일이 딱히 없어서. 그죠? 복사만 하고. 콤보 원자 콤보가 단일들이 엄청 센 애야. 근데 원자도 그 후반에서 라인 정리가 좋은 애가 아니고 보스딜이 좋은 애인데 굳이 콤보랑 원자를 쓰는 건 좀 그렇지. 그리고 상대방 굉장히 잘 됐네요. 후반전 가겠는데 8라운드. 8라운드면 최소 60콤보까지 올려야 되는데. 상대방 터졌어?
카운터 칠 수 있는 유일한 덱이 탄생한다. 이거면 옛날처럼 콤보의 시대가 오는 건가.
안돼 그렇게. 버블 버블 팝 팝! 이 상태로는 이러면 바뀌면 안 되는데? 오케이.